소문속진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우리는 소셜미디어를 뜨겁게 달구고 있는 현상, 바로 한 문장의 댓글이 영탁의 음악을 거대한 파급력을 가진 하나의 흐름으로 바꿔놓은 해주세요 에 대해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무엇이 수많은 사람들을 동시에 춤추게 하고 공유하게 하고 영감을 주게 만들었을까요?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해주세요 현상은 최근 여러 해 동안 트로트 음악을 사랑하는 이들 사이에서 가장 기묘하고도 감동적인 이야기 중 하나로 떠오르고 있으며, 특별한 점은 그것이 음반사의 대대적인 홍보 캠페인에서 비롯된 것도 정교하게 설계된 계획에서 시작된 것도 아니라는 것이다. 오히려 너무 작고 사소해서 누구도 예측하지 못했던 한 익명의 남성이 영탁의 곡 해주세요 에 남긴 댓글에서 시작되었다. 소셜미디어의 흐름이 매 시간, 매분마다 급격하게 변하고 모든 유행이 한 번의 클릭으로 터져나왔다가 몇 초 만에 사라지기도 하는 시대에 단 하나의 댓글이 몇 주, 더 나아가 몇 달 동안 지속되는 문화적 파장을 만든다는 것은 거의 찾아보기 어려운 일이다. 바로 그 희소성 때문에 해주세요 라는 이야기는 충분히 이야기할 가치가 있고 곱씹어볼 가치가 있으며 일상 속 작은 것들이 지닌 힘을 다시 생각하게 만드는 현상이 되었다. 해주세요 가 발매되었을 때 영탁은 이미 젊고 유쾌하며 에너지가 넘치는 트로트 가수의 이미지로 널리 알려져 있었다. 그는 오래전부터 한국 트로트계에서 독특한 존재로 인식되어 왔다. 트로트의 팝의 감각을 과감히 더하고 긍정적인 태도를 하나의 브랜드로 만들며 새로움을 두려워하지 않는 인물로 자리 잡았다. 영탁의 관객층은 늘 넓었고 특히 중장년층은 그의 밝고 경쾌한 스타일을 정신적 위안처럼 여겼다. 그러나 그 익숙함 때문이었을까? 해주세요 가 공개되었을 때 많은 이들은 그것이 큰 반향을 일으키리라 기대하지 않았다. 그들은 노래를 듣고 미소 짓고 멜로디를 즐긴 뒤 일상으로 돌아갔다. 하지만 단 몇 시간 후 영탁의 뮤직비디오 아래 댓글란이 거대한 움직임의 출발점이 될 것이라는 사실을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다. 유튜브의 댓글란은 오래전부터 온갖 감정과 의견, 기분이 끊임없이 부딪히는 혼란스러운 흐름으로 여겨져 왔다. 뜨거운 칭찬도 있고 날카로운 비판도 있고 때로는 사람을 멈춰 서게 만드는 진솔한 고백도 있으며 의미 없이 존재하는 무심한 문장들도 적지 않다. 늘 그렇게 시끄러운 공간에서 모두가 아름답게 바라보고 아름다운 마음으로 응원하며 많은 행복을 받으시길 바랍니다. 라는 댓글은 겉보기에는 시선을 붙잡을 만큼 특별해 보이지 않는다.
예의 바르고 부드럽지만 나이든 팬들이 영상마다 남기곤 하는 수천 개의 공손한 응원 댓글과 크게 다르지 않다. 그러나 이 문장이 특별해진 이유는 그것이 등장한 시점에 있었다. 영탁의 엠비 해주세요 가 막 게시된 직후 곡의 여운이 아직 사람들 마음속에 남아있을 때였다. 잔향처럼 남아있던 감정의 틈에 그 댓글은 독자가 손끝으로 느낄 수 있는 작은 온기처럼 닿았다. 그것은 호소하지도 않았고 과장되지도 않았으며 깊어 보이려고 애쓰지도 않았다. 그저 소박하지만 진심 어린 한 줄의 당부였다. 그리고 설명하기 어려울 만큼 자연스럽게 그 단순함이 오히려 오랫동안 잊고 있었던 감정의 문을 여는 열쇠가 되었다. 처음으로 그 댓글에 해주세요 로 시작하는 문장으로 답한 사람이 왜 그렇게 썼는지는 아무도 모른다. 아마도 영탁의 곡 제목이 떠올라 자연스럽게 적었을 수도 있다. 혹은 음악의 잔향이 좋은 기운을 나누고 싶게 만들었을지도 모른다. 혹은 단지 비슷한 인사를 돌려주고 싶었을 뿐일 수도 있다. 하지만 한 사람이 도와주세요 라고 쓰는 순간 누군가는 잊지 말아주세요 라고 이었었다. 그리고 또 다른 문장들이 차례로 붙였다. 계속 미소 지어주세요. 건강 잘 지켜주세요. 조금만 더 힘내주세요. 이렇게 한 문장, 한 마음, 한 감정의 리듬이 전해지며 누군가가 작은 불씨를 지피자 주변 사람들은 아무 말 없이 장작 하나씩을 보태 그 불꽃이 꺼지지 않도록 하는 것처럼 흐름은 점점 커져갔다. 아무도 이 흐름이 정확히 언제 시작되었는지 짚어낼 수는 없다. 어떤 외침도 시작을 알리는 선언도 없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첫 번째 댓글이 해주세요 라는 문장으로 응답된 그 순간부터 공동체 안에서 무언가가 깨어났다는 사실이다. 따뜻한 흐름이 조용히 그러나 힘있게 번지기 시작했으며 그것은 마치 빗물 이후 흙 속으로 스며드는 물과도 같았다. 얼마 지나지 않아 그 문장들은 영탁의 뮤직비디오 아래에서 누구나 놀랄 만큼 빠른 속도로 등장하기 시작했다. 거의 매분 새로운 해주세요 로 시작하는 댓글이 달렸다. 어떤 이는 읽으며 미소 지었고 또 어떤 이는 낯선 이 관심이 느껴지는 듯 눈가가 뜨거워졌다. 짧은 문장이었지만 마치 누구나 한 번쯤 듣고 싶었으나 어떻게 표현해야 할지, 누구에게 건네야 할지 몰랐던 마음을 대신 말해주는 듯했다. 그렇게 서로 알지 못하던 사람들이 보이지 않는 실로 이어졌고 그 연결은 낯설지만 놀라울 만큼 진실되어 사람들로 하여금 자신이 결코 혼자가 아님을 깨닫게 했다.
그리고 자연스럽게 해주세요 챌린지가 모습을 드러냈다. 누가 만들지도 누가 선언하지도 않았지만 모두가 자발적으로 참여했다. 영탁의 팬들은 각자의 해주세요 문장을 만들어내기 시작했는데 어떤 것은 응원의 말이었고 어떤 것은 작은 당부였으며 어떤 것은 지친 누군가에게 보내는 조용한 미소였다. 에너지가 가득한 영상들, 급히 적은 문장들, 진심이 가득 담긴 이미지들이 에스엔에스를 통해 널리 퍼져나갔다. 규칙도 없었고 형식도 없었다. 각자가 자신만의 색과 마음을 담았고 그 모든 색들이 하나로 모여 따뜻한 풍경을 만들어냈다. 그 풍경은 보는 이들의 시선을 쉽게 떼지 못하게 했다. 모든 것은 평범하게 보이는 한 줄의 댓글에서 시작되었다. 그러나 호수 위의 작은 물결이 정확한 순간, 정확한 마음에 닿으면 예측할 수 없을 만큼 멀리 퍼져나가듯이 해주세요 또한 단순한 인사를 넘어 울림이 되었다. 그것은 각 사람 안에 잠들어 있던 선한 마음을 깨우는 순간이었고 때로는 그 한순간만으로도 공동체 전체가 움직이기 시작하기에 충분했다. 이 챌린지에 참여한 이들이 유행을 따르는 젊은 세대가 아니라 바로 영탁의 가장 충성도 높은 중년의 팬들이었다는 사실은 많은 이들에게 놀라움이었다. 평소 소셜미디어를 매우 절제된 방식으로 사용하던 그들은 서툰 영상들을 찍기 시작했다. 많은 경우 영상은 몇 초에 불과했고 장소도 거실이나 집 앞 현관, 아파트 복도, 심지어 부엌이었다. 오십 대의 한 아버지는 떨리는 목소리였지만 깊은 진심을 담아 말했다. 영탁이 오래도록 강인하기를 바랍니다. 모두 평안하시기를 바랍니다. 계속 함께해 주세요. 한 어머니는 감정이 북받쳐 눈가가 붉어진 채 말했다. 오늘 하루도 용기 내세요. 은퇴한 한 노인은 카메라를 향해 환하게 웃으며 말했다. 누군가를 웃게 해주세요. 누구도 기술을 뽐내지 않았고 누구도 완벽하려 하지 않았다. 그러나 바로 그 불완전함이 오히려 아름다움이 되었다. 영탁의 팬들은 그 영상들을 서로 공유하며 큰 감동을 나누었다. 그들은 촬영 각도나 조명, 음질처럼 보통 소셜미디어 영상의 기준이 되는 요소들에 대해 말하지 않았다. 대신 각 영상에 담긴 해주세요 라는 말 속의 따뜻함에 대해 이야기했다. 그들에게 흔들리고 흐릿한 영상들은 오히려 가장 진솔한 작품이었다. 그리고 그렇게 해주세요 라는 문장들은 공동의 언어가 되었고 서로 전혀 모르는 누군가에게도 힘을 전하는 방식이 되었다. 이 현상 속에서 영탁이라는 이름은 단순히 곡을 만든 가수로 등장하는 것이 아니라 흐름 전체를 이어주는 영혼처럼 자리했다. 누군가는 댓글을 읽고 있으면 마치 영탁이 우리에게 미소를 짓고 있는 것 같아요 라고 말했다.
실제로 영탁의 무대 태도, 늘 밝은 그의 미소, 그리고 관객에게 마음을 여는 방식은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그에게 좋은 면을 투영하게 만든다. 많은 이들은 해주세요 챌린지에서 느껴지는 따뜻함이 영탁이 오랜 시간 전해온 긍정성의 반영이라고 믿는다. 더 특별한 점은 그가 무대에서 했던 말들이 우연히도 이 흐름의 촉매제가 되었다는 것이다. 영탁이 박자가 틀려도 괜찮고 춤이 틀려도 괜찮아요. 함께 즐기기만 하면 됩니다. 라고 말했을 때 그 말은 많은 팬들에게 해방의 선언이 되었다. 그들은 자신이 완벽하지 않아도 된다고 느꼈다. 노래를 서툴게 불러도 괜찮고 춤을 틀려도 괜찮고 있는 그대로의 자신이어도 괜찮았다. 그래서 해주세요 챌린지 속 수많은 영상에는 음이 흔들리는 사람이 있고 엉뚱하게 춤을 추는 사람이 있으며 그저 카메라를 바라보며 웃기만 하는 사람도 있었다. 그들은 기술을 보여주고 싶었던 것이 아니었다. 그저 연결되고 싶었을 뿐이다. 음이 틀려도 해주세요. 춤을 못 춰도 해주세요. 서툴지만 열정은 해주세요. 와 같은 해시태그들은 빠르게 퍼져나갔고 공동체 전체를 감싸는 긍정적인 에너지의 흐름을 만들었다. 그 산뜻한 문구들 뒤에는 선의로 가득한 자기 풍자의 정신이 숨어 있었고 사람들은 그 안에서 웃음과 이해, 서로를 향한 너그러움을 발견했다. 누구도 누구를 판단하지 않았다. 누구도 더 잘하거나 완벽하길 요구하지 않았다. 모두가 하나의 단순한 목적을 향해 있었다. 함께 기쁨을 만드는 것, 바로 그 점이 이 흐름을 유난히 사랑스럽게 만들었다. 영탁의 팬들이 사무실에서, 작은 부엌에서, 아파트 놀이터에서, 인도 위에서, 심지어 마트 계산대 앞에서 춤을 추는 영상들은 모두 아름다운 순간으로 남았다. 그것들이 아름다운 이유는 전문성 때문이 아니라 자연스러움, 순수함, 그리고 진정성 때문이었다. 어설픈 춤 동작, 틀린 발걸음마저도 보는 이들을 미소 짓게 만들었다. 그 모습들은 영탁의 음악이 무대라는 경계를 넘어 일상의 곳곳으로 스며들어 사람과 사람을 잇는 기쁨의 일부가 되었음을 보여주고 있었다. 더 주목할 만한 점은 이러한 확산이 소셜미디어나 잠시 떠오르는 재미있는 영상들에 그치지 않았다는 것이다. 이 흐름은 팬덤의 일상 속에서 조용히 흔적을 남기며 자칫 형식적이거나 의무감에 치우치기 쉬운 공동체 활동에 새로운 생기를 불어넣었다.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네티즌 어워즈 투표에서 영탁은 남자 가수 부문 십오 위를 기록하고 있으며 일월 십이일 십팔 시 사십일 분 기준 육백사십칠 표를 얻고 있다. 이 수치는 폭발적인 열풍을 만들 만큼 크지는 않지만 그 의미는 분명하다. 각 표가 강요나 압박이 아닌 스스로 선택한 사랑에서 비롯되기 때문이다. 영탁의 팬들은 매일 투표하는 일을 오늘의 해주세요 완료 라고 부르는데 이는 가볍지만 따뜻한 표현이었다. 그들은 강한 구호로 외치지 않았다. 대신 서로에게 조용히 말했다. 한 표 눌러주세요. 조금만 힘을 보태주세요. 이 말들은 이 흐름이 가진 정신을 완전히 담고 있다. 친절하고 천천히 그러나 꾸준히 작은 틈으로 스며들어 넓은 정원을 적셔주는 맑은 물처럼. 그리고 모든 것을 시작하게 만든 그 신비로운 인물로 돌아가 보면 그는 오직 한 줄의 짧지만 따뜻한 댓글만을 남긴 남자였다. 팬들은 그를 여러 이름으로 불렀다. 저편의 신사, 해주세요의 창시자, 첫 씨앗을 심은 사람. 수많은 댓글 속에서 그는 단 한 문장을 썼을 뿐이지만 그 한 문장이 거대한 흐름을 불러일으켰고 그 역시 예상하지 못했을 것이다. 영탁의 팬들은 그의 정체가 궁금하고 감사의 말을 전하고 싶어하며 그가 하루를 더 아름답게 만들어주었다고 말하고 싶어한다. 그러나 동시에 많은 이들은 그의 무명이 오히려 이 이야기를 더 아름답게 만든다고 생각한다. 때로는 이름도 얼굴도 모르는 누군가가 남긴 한마디가 가장 깊이 마음을 울리는 법이기 때문이다. 소박한 한 줄의 응원에서 비롯된 해주세요 는 점차 특별한 감정의 코드가 되었다. 낯선 마음들을 이어주는 다리처럼 작동했다. 누군가가 강해주세요 라고 적으면 다른 이는 더 걸어갈 힘을 얻었다. 누군가가 평안하세요 라고 쓰면 그 문장은 독자에게 어깨를 다정하게 감싸주는 손길처럼 다가와 괜찮아요 라고 속삭이는 듯했다. 수많은 목소리 속에서도 쉽게 외로움을 느끼는 세상에서 이 해주세요 라는 말들은 사람과 사람 사이의 문을 여는 열쇠가 되어 우리가 결코 혼자가 아님을 조용히 일깨워 주었다. 해주세요 라는 이야기는 음악이 단지 멜로디나 가사 속에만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보여준다. 영탁의 음악이 일상 속으로 스며들었을 때 그것은 긍정적인 에너지와 소박한 낙관, 그리고 나눔의 마음을 함께 데려왔다. 바로 그 나눔이 조용히 작은 문화 하나를 만들어냈고 그 안에서 사람들은 몇 초라도 마음을 쉴 수 있는 위안을 찾았다. 그 공동체 안에서는 누구도 자신의 슬픔이나 어려움을 직접 말하지 않았지만 해주세요 라는 말들 뒤에는 수많은 조용한 이야기가 숨어 있었다. 어떤 이는 지쳐 스스로를 일으키고 싶었고, 어떤 이는 불안한 마음을 조금이라도 누군가에게 나누고 싶었다. 어떤 이는 외로워서 그 말 속에 귀 기울여 줄 누군가를 찾았고, 또 어떤 이는 기쁘기 때문에 그 기쁨을 더 멀리 보내고 싶었다. 이 현상이 많은 사람의 마음을 깊이 울린 이유는 바로 그 자연스러움에 있다. 정해진 과제도 없고, 규칙도 없고, 달성해야 할 목표도 없다. 기술도, 많은 시간도 필요하지 않다. 거창한 캠페인이나 거대한 구호의 옷을 입지도 않는다. 그저 단순한 메시지를 건넨다. 좋은 것을 나누어 주세요. 누군가의 마음을 조금 더 따뜻하게 해주세요. 제목 그대로 해주세요. 위 마음을 전한다. 그리고 사람들은 따랐다. 왜냐하면 그들 역시 그런 작은 따스함을 받고 싶었기 때문이다. 누군가의 하루에 아주 작은 빛을 더해주었다는 가벼운 안도감. 그것만으로 충분했기 때문이다. 이 모든 이야기를 돌아보면 영탁은 음악으로, 무대의 에너지로, 일상의 소박한 말투로 공동체 안에 감정의 씨앗을 하나 심었다고 볼 수 있다. 그러나 그 씨앗을 물주고 따뜻하게 감싸 키운 것은 팬들이었다. 작은 댓글 하나에서 시작해 그들은 수많은 축복의 하늘을 만들어냈고, 영탁의 유쾌한 노래 한 곡에서 새로운 연결의 그물을 엮어냈으며, 자발적이지만 진심 어린 행동들을 통해 심지어 시작한 사람조차 예상하지 못했던 하나의 문화를 완성해냈다. 해주세요 는 음악의 기적이 아니다. 그것은 인간의 기적이다. 아주 조금이라도 마음을 나누려 할 때만 나타나는 종류의 기적이며, 그 기적은 지금도 멈추지 않고 매일같이 퍼져나가고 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각자에게 남는 질문은 이것이다. 당신은 누군가에게 해주세요 라는 문장을 써본 적이 있는가? 아주 짧은 몇 글자만으로도 마음이 울리는 순간을 경험한 적이 있는가? 만약 들려주고 싶다면 나는 언제든지 귀 기울일 준비가 되어 있다. 때로는 한 줄의 문장이 새로운 여정을 열어주기도 하기 때문이다. 마치 저편의 신사가 남긴 그 댓글이 영탁을 사랑하는 공동체 안에 아름다운 문화의 한 장을 쓰게 만든 것처럼. 오늘 이야기를 끝까지 함께해준 당신께 감사드린다. 평안과 기쁨, 그리고 마음을 울리는 순간들이 늘 함께하기를 바란다. 우리는 이곳을 찾아온 모든 이들을 언제나 사랑하고 소중히 여긴다. 소문속진실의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날 것이다. 이곳은 모든 이야기가 진실에서 시작해 감정으로 끝나는 곳이다.